안녕하세요. 잔재주입니다. 오늘도 말 그대로 스몰 토크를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를 일단 시작한 후에 변화와 소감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러한 경험에 대해 공유하는 것도 유튜브니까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텐션을 좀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경우가 있지만 사실 아직도 좀 어려운 것은 영상을 만들 때마다 어떤 속도와 텐션과 호흡과 톤으로 해야 할까에 대한 고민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경험치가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벌써 연말인데요. 이천이십삼 년을 생각해보면 개인적으로는 뭔가 되게 한 것도 없다기보다는 올해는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한 것도 많은데 그래서 이제 시간이 훌쩍 갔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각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를 규정하라는 이 시작의 기술이라는 유명한 이 책처럼 일단 시작하고 나서 가까운 지인들에게 피드백을 좀 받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여러 가지 의견이 나왔는데요. 너무 진지하다부터 잠잘 때 확언을 들으면서 꿀잠을 잔다. 고맙다. 계속 텐션을 올려라. 잘하고 있다. 근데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다 등의 의견이 있었고, 저는 뭐 그렇게 열심히 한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지만 어, 잘하고 싶긴 합니다. 특히 잔재주 오리지널 콘텐츠의 직장인용 확언은 아이디어도 좋고 진짜 재밌다라는 반응도 있었고, 그로 인해 위로를 받고 자신감도 얻고 있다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한 땀 한 땀 직접 구성했는데 다행히도 순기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유튜버들처럼 다양한 방법으로 재밌는 시도도 하면 좋겠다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답했습니다. 일단 시작을 했고 실험을 하고 경험을 하고 있다. 안 해본 것들을 계속 해보려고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유튜브에서는 흔한 포맷이지만 저에게는 다 새로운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에는 생각보다 많은 과정들이 있었고 다양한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들을 되도록이면 직접 해보려고 했습니다. 했을 때 이게 제대로 되는 것인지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인지 등도 실험하고 경험을 해야 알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저에게 야, 그거는 요령도 필요하고 기술도 필요해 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뭐 일단 직접 해보기 전에는 모르기 때문에 요령이든 기술이든 하면서 시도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뭐 그냥 실험하고 경험해보는 거죠. 게으른 완벽주의 같은 것을 좀 없애려고 노력한 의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험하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실험과 경험의 사전적인 의미는 이렇습니다. 실험이라고 하는 거는 명사로서 실제로 해봄 또는 그렇게 하는 일, 과학에서 이론이나 현상을 관찰하고 측정함, 새로운 방법이나 형식을 사용해봄, 그리고 경험은 명사로서 자신이 실제로 해보거나 겪어봄 또는 거기서 얻는 지식이나 기능, 객관적 대상에 대한 감각이나 지각작용에 의해서 깨닫는 내용. 사실 저도 제가 유튜브라는 것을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해보기 전에는 모르는 것들을 직접 해보면서 알아가는 중이고, 그동안은 다른 유튜브의 채널들을 보면서 아, 나도 한번 이런 거를 해봐야지 라는 단순한 생각만 하면서 몇 년을 그냥 보내다가 이제 조금씩 침대 밖으로 나가서 적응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목표까지 가는 길은 굉장히 많죠. 사실 뭐 목표라고 하는 것도 정하기 나름이고 끝이 없을 수도 있는데, 그 길 중에는 험난한 길도 있고 지름길도 있고 아무도 한 번도 가지 않은 길도 있겠지만 뭔가 해보기 전에는 아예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유튜브가 저에게는 그런 것이었고요. 뭐 대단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작은 잔재주에 불과하기 때문에 채널 이름도 잔재주로 설정을 했고, 그래도 이제 저에게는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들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다시금 해봅니다. 그 결과 이제 장점과 단점도 발견했습니다. 먼저 장점은 좀 더 부지런해진 것 같아요. 이게 가장 큰 장점이고, 시작을 해서인지 콘텐츠 중에 확언이 있어서 그런 것인지 저도 매일 반복하면서 자신감을 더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직접 이야기를 하다 보니 목 상태나 컨디션, 발음이 콘텐츠에 영향을 주다 보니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하나라는 고민이 아직도 조금 있습니다. 좀 다른 방법을 시도해 보려고 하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동안 산 적도 없는 용각산이라는 것도 사서 먹어보고 했는데 광고는 아닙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부분을 상쇄하기 위해서 다른 유튜버분들이 하고 계신 방법들이나 추천해 주신 여러 방법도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생각하기로 잔재주의 동생 짠재주를 등장시킨다든지 하는 등의 고민이 있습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뭔가 진지함이 많이 묻어 있었던 편인데 조금 더 재미있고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아니면 뭐 이렇게 하면 좀 재밌을까요? 혹은
이렇게 하면 좀 재밌을까요?
뭐 아무튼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렇게 과정 중에 깨달으면서 다음 계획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유튜브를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을 해봐야지, 이런 것들부터 좀 해봐야지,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도 이거 한번 경험해봐야겠다 라고 하는 것들은 모두 다 하고 있습니다. 부족하긴 하지만 모두 다 하고 있고, 물론 시간이 걸리고 느리고 미흡한 부분이 있지만 하나씩 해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학습이 필요한 부분도 있어서 이러한 부분은 공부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연구하고 알아보고 실제 적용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은 말씀드린 것처럼 방송국이 있다라고 하면 그 방송국의 채널이 하나의 채널에서 다양한 프로그램 편성으로 보여주는 것처럼 저 역시 잔재주라는 채널에서 다양한 프로그램 편성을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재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제 영상으로 도움을 받고 있다라는 점도 이번에 유튜브를 하면서 알게 됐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이 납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양한 시도를 계속해서 할 것이고 지금은 모든 게 처음이라 어색하고 살짝 긴장도 되지만 계속 하면 할수록 더 적응을 하는 것 같아서 다행이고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 누군가에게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영 점 일 그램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좋을 만한 콘텐츠, 그리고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면서 안 해본 것들을 계속해서 시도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잔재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